어제까지만 해도 당연해 보였던 트로트 왕좌의 공식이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시청률 10.1%를 돌파하며 동시간대 1위를 수성한 MBN 현역가왕3 3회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직면한 거대한 지각 변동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우승 후보 영순위로 꼽히던 김태현의 패배, 그리고 감성 보컬의 상징 홍자의 방출 위기는 현역 가수들에게 과거의 이름값으로는 더 이상 생존할 수 없다는 잔혹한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무대에서 무엇이 무너졌고 무엇이 새롭게 세워졌는지 그 5가지 결정적 이유를 파헤쳐 봅니다. 이번 회차 가장 충격적인 장면을 꼽으라면 단연 김태현과 빈예서의 10대 데스매치일 것입니다. 수년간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완성형 신동으로 군림해온 김태현의 패배는 실력의 우열보다는 기대치의 함정에서 기인했습니다. 김태현은 이미 수많은 방송을 통해 가창력의 정점을 보여주었기에 시청자들은 그의 무대에서 실수 없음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이는 예술가에게 가장 가혹한 기준인 익숙함이라는 벽을 형성합니다. 김태현의 무대는 여전히 무결점이었으나 대중과 마스터들은 이미 그의 잘함에 면역이 된 상태였습니다. 반면 예선전의 아쉬움을 딛고 나훈아의 어머니와 딸 기타를 선택해 진정성을 폭발시킨 빈예서는 대중이 갈구하던 새로운 충격을 정확히 관통했습니다. 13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 밀도는 기교를 넘어선 존재감의 충정이었습니다. 심사위원 이지혜가 내가 엄마라고 부를 때 대답할 뻔했다고 평한 것은 기술적으로 완벽한 김태현보다 관객을 심리적으로 무방비 상태로 만든 빈예서의 감성적 승리임을 시사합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 해당 무대 방영 직후 빈예서의 관련 검색량은 전주 대비 400% 이상 폭증했으며 이는 익숙한 천재보다 낯선 충격에 열광하는 서바이벌의 냉혹한 생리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결국 신동이라는 타이틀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높은 계단을 요구하는 무거운 족쇄가 되었고 김태현은 그 무게를 견디는 중 잠시 숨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스테파니와 장하온의 대결은 트로트의 미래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준 결정적 분기점이었습니다. 천상지희 출신의 스테파니는 열정의 꽃 무대에서 발레와 재즈 댄스, 그리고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결합하며 트로트의 종합예술화를 공개 선언했습니다. 과거의 트로트가 정적인 자세에서 꺾기와 가창에 집중했다면 스테파니는 무대 전체를 활용하는 압도적인 신체 컨트롤을 통해 시각적 충격을 안겼습니다. 연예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이제 트로트는 귀로 듣는 장르에서 눈으로 보는 쇼로 진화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는 단순히 화려함 때문이 아닙니다.
스테파니는 트로트 고유의 박자감과 자신의 주전공인 클래식 무용의 선을 결합해 장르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스테파니는 1274점이라는 경이로운 점수를 획득하며 장하온을 압도했습니다. 장하온 역시 트로트 오디션의 정석을 밟아온 성실한 가창력으로 무장했으나 스테파니가 구축한 무대 체급의 차이를 극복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 현상은 글로벌 K-팝 시장의 문법이 보수적인 트로트 시장에 완벽히 이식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트로트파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무대를 직접 기획하고 시각적 서사를 장악하며 관객의 도파민을 자극하는 하이브리드 몬스터들의 전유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우승 구도에서 가창력 중심의 전통파들보다 퍼포먼스와 스토리를 결합한 올라운더들이 강력한 주도권을 쥐게 될 것임을 예고하는 지표입니다. 스테파니의 무대는 트로트란 무엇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장르의 문법 자체를 재정의했습니다. 이번 본선 1차전의 부재였던 주홍글씨는 참가자들의 가장 취약하고 아픈 부분을 정면으로 겨냥하며 경연의 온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제작진이 설계한 이 잔혹한 프레임은 현역 가수들에게는 일종의 심리적 심판대와 같았습니다. 특히 미스트롯 시리즈를 통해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던 감성 보컬의 상징, 홍자의 탈락 위기는 업계와 팬덤의 상상 이상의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솔지와의 사실상 결승전 대결에서 홍자가 마주한 압박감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전공인 정통 트로트의 깊은 꺾기 대신 발라드 감성이 짙은 곡을 선택하는 전공법을 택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홍자를 넘어선 변화를 보여주겠다는 처절한 도전이었으나 역설적으로 발라드의 여왕 출신인 솔지가 보여준 고음의 정석과 탄탄한 가창력 앞에서는 무기가 무뎌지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베테랑 가수들에게 대중이 품은 높은 기대치는 성장의 밑거름이기도 하지만 조금만 흔들려도 추락의 깊이가 깊어지는 양날의 검임을 이번 결과가 여실히 보여줍니다. 또한 26년 차현역 가수 숙행의 무대는 제작진이 설정한 사생활 논란이라는 주홍글씨 낙인 아래 일종의 심판대처럼 연출되었습니다. 숙행은 프로다운 내공으로 흔들림 없는 무대를 꾸몄지만 관객의 시선은 노래 자체보다 그녀를 둘러싼 가십성 서사에 먼저 머물렀습니다. 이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화제성과 시청률을 위해 출연자의 삶과 커리어를 얼마나 소모적으로 소비하는지를 보여주는 적나라한 사례입니다. 현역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든든한 배경이 아니라 단 한 번의 실수나 외적인 구설수로도 커리어 전체가 부정당할 수 있는 날카로운 칼날이라는 평론가들의 지적은 뼈아픕니다.
홍자와 숙행이 흘린 눈물은 패배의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서바이벌의 본질은 결국 누가 더 잘 부르는가를 넘어 누가 더 간절한가라는 근원적인 질문으로 귀결되곤 합니다. 진소리와 구수경의 대결은 이 명제를 이번 시즌 전체를 통틀어 가장 극명하고도 잔인하게 증명한 무대였습니다. 김다현의 언니로 출연 전부터 거대한 화제를 모았던 진소리는 탄탄한 기본기와 안정적인 보컬 톤을 선보이며 준비된 실력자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안정감은 구수경이 온몸으로 뿜어낸 처절한 생존의 에너지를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10년간 이름 없는 가수로 버텨온 구수경에게 이 무대는 단순한 다음 라운드 진출권이 걸린 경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난 10년의 세월이 헛되지 않았음을, 그리고 자신이 가수로서 존재할 가치가 있음을 세상에 공표하는 유일한 탈출구이자 통로였습니다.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구수경의 목소리에는 실수하지 말아야 한다는 기술적 압박보다 이번이 정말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벼랑 끝의 절박함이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기교는 완벽하지 않았을지 모르나 한 소절 한 소절에 눌러 담은 그녀의 진심은 정교하게 다듬어진 진소리의 발성보다 훨씬 빠르게 관객과 마스터들의 심장에 가닿았습니다. 구수경의 승리는 단순히 점수차에 의한 결과가 아니라 서바이벌이라는 냉혹한 구조 속에서 진심의 밀도가 어떻게 기술을 압도하는지를 보여준 상징적 사건입니다. MBN 내부 자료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의 분석에 따르면 현역가왕3 3회는 방영 직후 비드라마 부문 검색 반응 3더 길이라를 차지했으며 유튜브 클립 조회수는 단숨에 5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시청률과 화제성의 견인차가 우승 후보의 승전보가 아닌 강자들의 추락에서 발생했다는 사실입니다. 김태현의 패배와 홍자의 방출 위기 소식이 전해진 시점의 실시간 시청률은 10.1%로 최고점을 찍었으며 이는 전국 가구 시청률 기준으로 동시간대 전 채널 1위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수치는 대중이 예상 가능한 성공보다는 예상치 못한 반전에 더 큰 도파민을 느낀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입증합니다. 엔터테인먼트 심리학 측면에서 볼 때 압도적인 실력자의 좌절은 시청자들에게 인간적인 공감과 예측 불가능한 서사라는 두 가지 강력한 자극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제작진은 홍자와 김태현이라는 강력한 팬덤을 보유한 출연자들을 벼랑 끝으로 몰아넣음으로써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실제로 소셜미디어상의 언급량 분석 결과 김태현 패배와 홍자 방출 키워드는 방송 직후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을 점령했습니다. 팬들은 이 결과는 조작이다라는 항의부터 이게 바로 진짜 서바이벌이다라는 응원까지 격렬한 토론을 벌였고, 이러한 디지털상의 갈등은 다시 프로그램의 화제성으로 환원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유튜브 클립의 댓글 반응 또한 기존의 단순 응원을 넘어 경연 방식의 공정성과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심도 있는 비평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결국 이번 3화의 결과는 단순한 생존자 명단 공개를 넘어 앞으로 펼쳐질 더 잔혹한 경쟁과 서사가 예고하며 시청자들을 TV 앞으로 묶어두는 고도의 마케팅적 승리로 평가받습니다. 제작진은 대중의 언더독 지향 심리를 정확히 활용하여 무명 가수 구수경을 새로운 스타로 부상시키는 동시에 기존 스타들에게는 위기감을 부여함으로써 팬덤의 결집력을 자극했습니다. 트로트 시장의 세대 교체와 장르의 파괴, 그리고 베테랑의 순환 시대가 겹쳐진 지금 현역가왕3은 이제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는 거대한 사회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출연자들이 겪는 생존의 공포와 승리의 희열을 실시간 데이터로 공유하며 이 잔혹한 서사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담화에서 예고된 더 과감한 서사와 잔혹한 선택은 이미 이 마케팅적 늪에 빠진 시청자들을 놓아주지 않을 것입니다.